다 떠나서 이 정도의 돈을 투자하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격도 저렴하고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2,000원짜리 시곗줄 조절 공구 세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 제품이 있기 전에 저는 시계줄을 조절하고 싶을 때 시계방에 가서 이렇게 돈을 내고 시계줄을 조절한다든가 아니면은 이 도구를 사용해서 시계줄을 조절하였습니다. 이 도구는 이렇게 드라이버를 풀고 돌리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건데, 이제는 2,000원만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시곗줄 조절 공구 세트가 집 안으로 오게 됐네요. 그러면 바로 열어볼게요. 먼저 외관과 구성품을 설명해 드릴게요. 오, 굉장히 뭔가 살짝 무거운 느낌이 나는 망치가 하나 들어있고요. 0.8mm짜리와 0.9mm짜리 미니 핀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렇게 시계줄을 끼워놓고 망치로 두들겨서 시계줄을 조절할 수 있는 받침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이렇게 심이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겠죠? 이거 망치가 생각보다 무거워요. 그리고 이렇게 미니 핀 두 개가. 이 은색 시계부터 한번 조절해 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심심해서 한번 제 손목에 맞게 시계줄을 조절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건 핀만 빼볼게요. 망치로 꽝꽝꽝꽝. 오! 오! 이렇게 잘 빠지게 돼요. 진짜 잘 빠진다. 제가 먼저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몇 칸을 줄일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시계를 차보시고 몇 칸을 줄일지 결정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두 칸을 이렇게 줄이면 되겠죠? 받침대에다가 두 칸까지를 여기 가운데다가 대시고요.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끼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맞는 핀을 이렇게 끼워 넣으시고 망치로 마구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핀이 쏙 나오게 되고요. 핀을 마저 빼주시면 이렇게 시계가 풀리게 됩니다. 이렇게 펴진 시계줄을 다시 반대쪽을 이렇게 핀을 꼽아주시고 마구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다시, 아이고, 핀이 이미 나와버렸네요. 이렇게 마저 핀을 빼주시면 되고요. 이 남은 조각은 그냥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따로 보관하시고, 이제 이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핀을 하나 이렇게 다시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개를 이렇게 고정하실 때는 분리했던 거 역순으로 이렇게 서로 대시고, 이 핀을 이렇게 다시 꼽고 나서 마지막 부분을 거치대에 올려놓고 잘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땅땅땅땅땅땅땅땅. 그러면은 짜잔! 시계줄이 조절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남은 시계줄과 핀은 이렇게 서로 연결해 주셔서 보관하시면은 보관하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핀 분실 위험도 없고요. 이거를 한번 차볼게요. 한 칸 더 줄여야 되겠는데요?
살짝 조금 크긴 크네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시계줄이 확실히 줄어들었죠? 이 제품의 총평을 한번 내려볼게요. 일단은 다 떠나서 가격이 2,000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돈을 투자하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다른 시계를 시계방 가서 조절하려다가 5,000원을 쓴 기억이 있거든요. 그 5,000원을 써서 직접 해달라고 하는 것보다 교통비도 아끼고 이렇게 그냥 2,000원만 투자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시곗줄 조절 공구 세트를 구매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탈 시계를 조절하시고 싶은 분들께 완전 강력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신기하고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